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체적 위험설과 추상적 위험설을 <clears throat> 해보겠습니다. 아, 요즘 형사법 모의고사에 어, 종종 나옵니다. 구체적 위험설, 추상적 위험설, 그리고 구객관설, 주관설, 환각범. 과연 이것들이 뭔가? 어, 굉장히 어, 학설책을 사야 하나, 강의를 들어야 하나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자, 그냥 개념만 알고 들어가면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들어가시죠. 구체적 위험설은 무엇이냐? 행위 당시 행위자가 인식한 사실과 통찰력이 있는 일반인이 인식할 수 있는 사실을 같이 합해서 같이 본다는 겁니다. 그거를 기초로 해가지고 일반적 경험 법칙에 따라서 사후적으로 판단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 볼까요? 자, 행위자의 인식, 일반 인식, 그리고 이거를 토대로, 그리고 일반인 인식으로 이렇게 판단을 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볼까요? 그래서 이 말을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기초, 기초, 이거. 기초로 일반인의 입장에서 판단하여 위험성이 있으면 불능미수. 그 일반인의 입장에서 판단해서 위험성이 없으면 불가벌. 불가벌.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이런 비판이 있습니다. 일반인의 인식과 행위자의 인식이 다르면 뭐 어떻게 할 건지 명확하지 않다. 이런 뭐 비판이 있고요. 추상적 위험설이라는 거는 어 이런 겁니다. 행위자의 인식과 일반인 관점이라고 하는데 그냥 간단하게 행위자의 인식을 토대로 한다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문제를 풀 때는 행위자 인식이 중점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음, 불능미수와 불능범의 구별 기준 위험성은 행위 당시에 행위자가 인식한 사정 및 일반인이 인식할 수 있던 사정을 기초로 일반 경험칙에 따라 사후 판단한다. 이거 뭡니까? 이거 방금 전에 한 구체적 위험설이죠. 근데 그 문제에서 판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얘기해요. 행위 <clears throat> 피고인이 행위자 피고인이 행위자입니다. 행위 당시 인식한 사정을 놓고 일반인이 객관적으로 판단하여 되게 스무스하게 넘어가죠. 그냥 이렇게 어 좀 엄밀히 따지면 추상적 위험설이랑 가깝죠. 그냥 행위자가 인식한 사정을 놓고 일반인이 그냥 사후 판단한다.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구객관설이란 무엇이냐? 현실적으로 절대 불가능할 것 같은 무죄. 부산에서 총을 쏴서 용산에 있는 윤석열을 명중시킬 수 있습니까? 못하죠? 무조건 무죄죠. 네. 그런 거고요. 주관설은 행위자 입장에서 행위 반가치만 있으면 그냥 유죄를 때려버린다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거는 제가 두 문자를 따는데요. 불능미수에서는 주관설이 미수 범위가 객관설보다 높다. 불주확, 불주확 이렇게. 그리고 중주, 중지미수는 주관설이 어, 인정 범위가 좁습니다. 중주적 이렇게 하시고요. 어, 그리고 여기 보면 주관설 여기 이렇게 쪼매나게 해놨는데요. 이거는 각자 어, 확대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참고하시면 돼요. 음, 아까 제가 했던 말 그 말이에요. 그냥 행위 반가치가 있으면, 범죄 실현 의사가 있으면 그냥 죄로 본다는 거죠. 위험하게 되면 불능미수로 처벌한다는 겁니다. 아, 좀 황당한 거죠. <clears throat> 환각범은 말 그대로 어, 범죄인 줄 안 겁니다. 예를 들면 밤에 돌아다니면 죄가 아니죠. 근데 밤에 돌아다니면 죄인 줄 알았는 거예요. 아직도 그 사공화국 때처럼 박정희 시대 때처럼 통행금지가 있는 줄 알았는 겁니다. 그런 게 환각범입니다. 자, 그리고 나름 이제 또 정리를 해놨는데요. 구체적 위험설은 행위 당시 행위자가 인식한 사정 플러스 일반인이 그 인식하는 사정 플러스 해가지고 일반적 경험 법칙 이렇게 사후 판단한다는 겁니다. 경험 법칙에 따라서 뭐 위험성이 없으면 불능범이 되고 위험성이 있으면 불능미수가 되는 거예요. 추상적 위험설은 행위자가 인식한 사정을 기초로 일반인의 판단을 본다는 거죠. 이제 대충 아시겠죠? 자, 이제 문제 들어가 볼까요? 갑은 살인의 고의로 사체를 발포했습니다. 그러면 구객관설을 봅시다. 구객관설은 아까 뭐라고 했어요? 가능성이 없는 거는 절대로 무죄라고 했죠. 사체를 죽일 수는 없죠. 그래서 위험성 부정이. 그리고 구체적 위험설은 일반인이 사체를 쉽게 알 수 있는 경우, 음, 그러니까 어, 일반인이 그냥 봤을 때 쉽게 알 수, 사체임을 쉽게 알 수 있다면 위험성이 없는 거죠. 누가 봐도 위험성이 없는 거죠. 위험성이 부정되는 거고요. <clears throat> 쉽게 알기 어려운 경우, 일반인이 봤을 때 쉽게 알기 어려우면 예를 들면 사체인지 저게 뭐 리얼 돌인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걸 일반인의 시각에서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불능미수 위험성을 긍정하는 겁니다. 쉽게 알기 어려운 거. 리얼 돌에 대가지고 총을 쏘거나 칼질을 하면 어, 구체적 위험설에 의하면 위험성이 긍정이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추상적 위험설은 행위자의 인식에 따라 간다고 했죠. 행위자가 살아있는 사람이라고 인식했으므로 불능미수인 겁니다. 쉽죠? 자, 두 번째 문제. 갑은 설탕병을 독약병으로 오인하고 을에게 먹였습니다. 설탕병. 자, 구객관설은 뭡니까? 설탕이니까 가능성 없죠? 뭐 위험성 부정. 구체적 위험성은 이런 겁니다. 매우 흡사하게 생겼다. 일반인이 봤을 때 누가 봐도 독약병 같다 하면 위험성이 긍정되는 거죠. 이제 구체적 위험성이 어떤 건지 좀 알기, 알겠죠? 근데 완전히 달라요. 그냥 설탕이에요. 그러면 위험성을 부정하는 겁니다. 추상적 위험성은 흡사하든 아니든 행위자 인식대로 따라가는 겁니다. 알겠죠? 자, 세 번째 문제. 갑은 설탕에도 살인력이 있는 줄 알고 을에게 먹였다. 자, 구객관설 말 안 해도 알겠죠? 위험성 부정. 구체적 위험설, 추상적 위험설 모두 뭡니까? 위험성 부정이죠. 왜냐하면 설탕은 누가 봐도 구체적 위험설로 봤을 때 위험성이 없고, 추상적 위험설은 어 그러면 행위자 인식대로 하는 거니까 그 위험성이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일반인 경험 법칙이라고 했죠. 이 설탕을 살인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건 너무 병신, 말도 안 되는 헛소리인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추상적 위험설이라도 실드 칠 수 없는 정도의 헛소리는 어, 부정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이건 그냥 재수 없으니까 넘어갈게요. 이건, 이게 왜 이래? 뭐 이딴 게 나오고 있어. 각자 풀어보시면 되고요. 자, 끝입니다.